네, 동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구미시까지 와서 지금 자동차 매입하고 있고요. 네, 차주분은 지금 자동차 매도 인감 예, 발부받으러 어, 주민센터에 들어가셨습니다. 라세티 이천칠 년식입니다. 새 차로 사셔서 지금까지 혼자 운행하셨고요. 차주는 이 차 파시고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를 이번에 주문하셨다네요. 한 천만 원, 천사백만 원 정도 할인 받으셨다는데 요즘에 수입차 할인 참 많습니다. 예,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 예, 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 팔만 킬로미터 대 타임벨트 교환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차 타보니까 잡소리 하나 없고 밑에 하부에 하체 이음도 없습니다. 너무 부드럽고 잘 나갑니다. 실내 보실까요? 네, 주행거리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타이밍 벨트 교, 교체하셨고 보시다시피 예, 시트도 순정 시트인데 굉장히 깨끗하죠. 네, 바로 현장에서 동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카즈 구미까지 와서 어, 자동차 매입하고 있습니다. 예, 구미에서 중고차 파실 때도 하나카즈 기억해 주십시오.